아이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은 부모님들 주목해주세요. 오는 6월 13일부터 14일 인천 옹진군 영흥면 장경리 해변에서 2025년 마포구 가족사랑 캠프 엄빠랑 해변으로 캠핑가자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1박 2일간 자연 속에서 캠핑도 즐기고 갯벌 체험부터 가족 운동회, 레크레이션까지 다양한 활동이 준비돼 있어요. 이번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4에서 6학년 자녀와 부모님, 총 40가족을 대상으로 하며 가족 간 소통과 협력은 물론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모집 기간은 5월 16일까지고요. 신청 동기와 사연을 함께 작성해 네이버 신청폼 또는 포스터의 QR코드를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하면 심사를 거쳐 선발된다고 해요. 참가비는 가족당 6만 원입니다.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엄빠랑 해변으로 캠핑가자 프로그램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